아시아의 문화 다양성과 창의성을 생산하고 확산시키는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을 소개합니다. 민주평화교류원은 국내외 공동연구를 통해 수집한 문화자원들을 공연, 전시, 어린이 콘텐츠 등으로 탄생시키며 국제 residency를 연계하여 전 세계 예술인들에게 창제작 기반을 제공합니다. 어린이 문화원은 국내 최대 어린이 문화시설로서 아시아 문화를 기반으로 한 체험과 교육, 공연이 열리며 가족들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합니다. 문화정보원은 아시아 문화자원을 연구하고 라이브러리 파크를 통해 관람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융복합 콘텐츠를 기획하고 개발하는 문화창조원은 랩 기반의 콘텐츠 창제작 공간과 전시 콘텐츠를 실현시킬 수 있는 곳입니다. 예술극장은 대중성과 실험적인 내용을 담은 다양한 예술 작품들이 무대에 오르며 자유롭고 창의적인 콘텐츠를 선보입니다. 세계를 향한 아시아 문화의 창, 국립아시아문화전당.